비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이머 비누입니다. 피오이에는 정말 많은 빌드가 존재하죠. 이런 피오이의 다양성은 게임을 재밌게 만들기도 하지만 피오이를 처음 접한 엑린이 여러분에게는 도리어 진입장벽이 되곤 합니다. starter build도 여러 개 봤지만 초반에 도대체 어떻게 해야 저렇게 키울 수 있는지조차 모르겠는 우리 엑린이 여러분들을 위해, 여러분의 안락한 리그 스타팅을 위해 효과적으로 액트를 밀고 빌드를 완성할 수 있도록 돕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일 부 바로 시작해보죠. 스타팅 캐릭터는 지뢰를 이용할 것이기 때문에 섀도우를 선택해주세요. 초반에 받을 수 있는 skill gem과 전직 노드의 조화가 좋고 구형 번개 지뢰 빌드 이외에도 trickster나 어쌔신으로 넘어갈 수 있는 빌드의 폭이 다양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일 막에서 찍어야 할 passive skill tree입니다. 순서대로 찍어주시되 레벨을 많이 올리셨다면 이 막에서 찍어야 할 트리를 미리 보고 찍어주셔도 무방합니다. 다음은 skill gem 세팅입니다. Gem 세팅은 브루투스 이전과 이후로 구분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맨 처음 마을에 도착하면 받을 수 있는 태풍 파열 지뢰는 튜토리얼에서 주운 하위 중독 보조를 연결하여 주 딜링기로 씁니다. 보조 스킬로는 폭풍 보조와 서리폭탄, 맹공 보조를 연결해서 사용하는데 아직 삼 링크 아이템을 못 구했다면 폭풍 보조와 맹공 보조 혹은 서리폭탄과 맹공 보조를 이 링크로 연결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다음은 이동기입니다. 서리점멸 또한 쾌 보상으로 폭풍 보조와 함께 받을 수 있으니 파란색 소켓 남는 칸 아무데나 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링크 아이템은 바닥에서 줍는 게 가장 좋지만 마땅한 아이템이 나오지 않았을 때는 상점에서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브루투스 클리어 이후부터 이 막 이전까지의 gem 세팅입니다. 먼저 주 스킬인 태풍 파열 지뢰는 브루투스 클리어 후 네사에게 받은 번개 피해 추가 보조를 연결하고 네사에게 재빠른 조립을 구매하셔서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보조 스킬은 아까와 같은데 보조 스킬과 주 스킬 모두 파파녹 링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파파녹 링크 아이템이 부족할 때를 대비해 팁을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삼 링크 아이템이 이렇게 두 개 있다면 파파녹 링크가 되어 있는 갑옷에 보조 스킬 세팅을 먼저 해주시고 주 스킬 세팅은 번개 피해 추가 보조 대신 원래 사용하던 하위 중독 보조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물론 색채의 오브를 이용해서 색을 맞출 수도 있지만 리그 초반에는 currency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유동적으로 세팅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동기 세팅은 서리점멸 대신 브루투스 클리어 보상으로 받는 화염 질주를 비전쇄도에 연결해서 사용하고 연막 지뢰까지 함께 사용합니다. 연막 지뢰는 굳이 링크될 필요가 없으며 녹색 소켓이 남아있는 아무데나 쓰시면 됩니다. 주로 화염 질주를 사용하시되 연막 지뢰는 사용 시 이동속도가 증가하므로 중간중간 섞어 써주세요.
다음은 전투 방식에 대한 설명입니다. 먼저 일반 몹들은 보조 스킬인 폭풍보주와 서리폭탄을 놓고 가는 것만으로도 대부분 정리가 될 거예요. 다만 보스전의 경우에는 보스와 싸우기 전에 먼저 지뢰를 깔아놓고 전투 시작과 동시에 지뢰를 터뜨리고 보조 스킬을 함께 써가며 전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는 십 막까지 동일한 방식이기 때문에 금방 익숙해질 겁니다. 다음은 일 막에서 놓쳐서는 안 될 팁들입니다. 꼭 숙지하시고 일 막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이 막에서 찍어야 할 패시브 트리입니다. 다음은 skill gem 세팅입니다. Skill gem 세팅은 이전과 동일합니다. 아, 다만 이 막에서는 오라 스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오라 세팅을 추가해 주겠습니다. 두 개의 스킬은 굳이 링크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남는 칸 어디든 아무데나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퀘스트로 얻을 수 있는 덧 및 지뢰 피해 보조는 삼 막에서 써야 하니 미리 받아놔주세요. 이 막에는 누군가를 죽이거나 돕는 bandit quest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는 오크와 크레이틴은 죽이고 알리라는 도와줄 겁니다. 알리라를 도움으로써 모든 저항과 마나 재생, 치명타 피해 배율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 막에서 놓쳐선 안 될 사항들입니다. 중요한 사항이 많으니 꼭 숙지하시고 이 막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마법봉 레시피입니다. 매직 마법봉에 여러 속성의 반지를 변화의 오브와 함께 상점에 팔면 매직 마법봉에 초반에 굉장히 효율이 좋은 플랫 데미지 옵션이 붙어 나옵니다. 반지가 매직이거나 레어라면 더 높은 등급의 옵션이 붙으니 레벨이 올라서 좋은 무기가 없다면 업그레이드 해주면 되겠습니다. 저는 매직 마법봉이 없어서 일반 마법봉에 진화의 오브를 발라서 레시피를 진행했습니다.
토파즈 반지가 없고 철제 반지가 있다면 철제 반지와 녹색 gem을 상인에게 팔아서 토파즈 반지를 만들 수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는 이동속도 신발 레시피입니다. 만약에 수은 플라스크를 세 개 이상 얻었다면 한 개 정도는 보시는 vendor 레시피를 이용해서 신발을 업그레이드하는 걸 추천드려요. 수은 플라스크와 확장의 오브, 일반 신발을 넣으면 십 퍼센트 이동속도가 붙은 신발을 얻을 수 있고, 해당 신발에 확장의 오브와 수은 플라스크를 넣으면 이동속도가 오 퍼센트가 더 올라갑니다. 삼막에서 찍어야 할 패시브 트리입니다. 빨리 지나가니 포인트를 찍으실 때 일시정지를 이용해주세요. 다음은 스킬 gem 세팅입니다. 먼저 퀘스트를 진행하며 받을 수 있는 진노를 번개의 전령과 원격 기폭 장치 소환 대신 사용합니다. 원격 기폭 장치 소환은 추후에 마나량이 많아지면 진노와 함께 사용할 수 있으니 가지고 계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주스킬 세팅입니다. 삼막 루나리스 사원에서 파이어티를 잡고 나면 마을에서 구형 번개 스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초반에 정말 높은 효율을 보여주는 스킬인데요. 일 막에서 구매할 수 있는 연쇄 폭발 지뢰 보조에 연결하면 구형 번개를 지뢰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우선 번개 피해 추가 보조를 연결해서 세팅해 주시고, 만약 도서관 퀘스트를 클리어하셨다면 클라리사에게 투사체 감속 보조를 구매하여 번개 피해 추가 보조 대신 연결해서 사용해주세요. 물론 사 링크 아이템이 있으시다면 파파 녹녹의 경우 다음과 같이 세팅해 주시고, 파파파 녹의 경우 번개 피해 추가 보조에 재빠른 조립이나 혹은 도서관 퀘스트를 깨셨다면 투사체 감속 보조를 연결해 상황에 맞게 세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막에서는 전직 시험을 치를 수 있는데 일 막에서 삼 막을 깨는 동안 여섯 개의 모든 미궁 시험을 해결했다면 바로 시험을 치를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사 막에 진입하시기 전에 전직 시험을 치르고 사보추어로 전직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사막에서 오막 클리어까지 찍어야 할 패시브 트리입니다. Gem 세팅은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 보상으로 받는 골렘은 돌 골렘을 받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중간에 얻을 수 있는 상위 gem인 지뢰밭 보조는 투척 속도가 충분해지지 않으면 오히려 좋지 않으니 받아놓고 나중에 사용하도록 합시다. 오막 퀘스트인 오리아스로의 귀환 보상으로 부족한 저항을 올려주는 반지를 받아줘야 합니다. 이쯤 되면 슬슬 저항이 모자라기 때문이죠. 다른 장비는 소켓을 맞춰야 해서 바꾸기 어렵기 때문에 반지나 목걸이에서 저항과 생명력 옵션을 최대한 맞춰주세요.
Now, Exile!
Accept the gift of immortality. In love with death.
자, 이렇게 다시 레이클라스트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육 막부터 십 막까지의 패시브 트리와 팁들, 그리고 이후에 starter build를 선정하는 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피오이는 end 컨텐츠를 구경은 해봐야 게임의 감을 잡고 build를 고르거나 자기 색깔로 build를 고치고 나아가 자기가 만든 build로 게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피오이를 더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계기가 된다면 좋겠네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디바.